수면 시간 관리, 일정 관리, 업무가 많으실 텐데 어떻게 효율적으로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업무량이 많아진 단계에서는 늘 최적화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일부분 포기하고 선택도 하나하나 잘해. 그렇죠. 좀 내려놔야 돼요. 조언할 입장은 아니지만 사생활 이런 걸 좀 포기해야 돼요. 제가 직원분이랑 같이 살거든요. 남자 직원분이랑. 아침에 제가 늦잠 자잖아요. 그럼 깨워요. 이렇게 똑똑똑. 일정 관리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사생활 포기했잖아. 아무도 못 놀러 오고 친구도. 개인적인 걸 다 끊어야 돼요. 그런 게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이제 있는 거죠. 약속, 친구, 취미, 휴식 이런 거 포기해야 돼요. 언제 다 쉬면서 언제 다 해. 맞잖아. 연인. 예전에 공부할 때보다 더 힘들어요. 예전에 공부할 때는 가끔 이제 영화도 보고 그랬었는데 그때는 공부를 열심히 하면 내가 스스로 혼자 하니까 그러니까 조절이 가능해. 내가 혼자 하잖아. 요즘은 저녁에 와도 의뢰인들 연락 오고 전화 오거든. 방금도 통화하고 왔어요. 방송 전에. 그러면 내가 조절이 안 돼 스스로. 주말에도 의뢰인 궁금한 사람들 막 답장이 오잖아. 근데 제가 답답해서 못 참아요. 공부할 때는 밥이라도 먹고 취미생활 빼서 하기라도 했는데 요즘은 제가 오늘 저녁에 7시인가 8시에 첫 끼를 먹었거든요. 시간관리 아까 효율 좀 물어보셨죠? 어떻게 하냐 제가 알려드릴게요. 지금 제 가방이에요. 바로 꺼냈어요. 출장하고. 아침에 김밥을 두 줄 삽니다. 그러면서 여기 두 줄 넣어. 그 다음에 일정을 막 해요. 이렇게 하다가 경찰서 조사가 끝났어. 조사 끝나고 시간이 남잖아. 잠시 이동할 때 이럴 때 택시 오기 전까지 경찰서 앞에 벤치에서 딱 꺼내. 법원일 수도 있고 요걸 이제 벤치에서 먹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은 하루에 식사 시간 2시간 아낄 수 있다. 오늘은 그 시간도 없었어요. 김밥이 안 상하냐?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확인을 해봐요. 체크. 아, 이건 좀 상했네. 그럼 못 먹어야지. 이거 두 줄 샀는데 한 쪽만 먹었다. 오늘 김치 제육과 진미채 김밥을 샀는데 오늘 하루 종일 이제 제육 김밥만 한 줄 먹었다. 밥을 먹으면 식당에 들어가고 차리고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김밥을 두세 줄 사다니면서 시간이 날 때마다 먹는 거. 그게 팁입니다. 바로 주작 없이 바로 가방에 나와버리잖아요. 김밥. 한 달 내내 그러냐? 안 그래. 그렇지 않겠죠. 저희 직원이 잘 챙겨줘요. 어떻게 하냐면 아, 그럴 것 같은 날에는 그렇게 해주고 아닌 날에 또 식당 가서 먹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김밥을 들고 다니면서 시간 아끼면서 먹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